안녕하세요. 자, 오늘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하고 싶었던 참치. 하지만 <laughs> 28kg짜리 좀 애기는 아니고 약간 좀 큰 애가 왔어요. 근데 이게 이제 아셔야 될 게 이게 강원도 겁니다. 싼마이가 아니에요. 부산 거랑은 이제 질 자체가 다르고, 이제 뭐가 다르냐? 이제 참치를 볼 때는 대체적으로 여기 있죠? 지금 눌렀는데 단단하죠?
네네네.
이러면은 엄청 상품이에요.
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볼 수 있는 거는 일본 같은 데는 지방 측정기라든지 꼬리를 커팅해서 지방량을 보는데, 그렇게 자르면 일단 손대는 순간 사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런 짓은 하면 안 되니까 대가리 쪽 있잖아요. 여기서 이 빵을 보는 거예요.
아, 빵이요?
네.
네.
요 빵이 넓을수록, 그러니까 얘가 지금 28kg 치고 굉장히 뚱뚱한 거예요. 이러면은 아브라가 좋아요. 그리고 이제 부산 거랑 강원도 거랑 이제 다른 점이 뭐냐.
네.
이제 얘가 이제 강원도 거라 그랬잖아요.
네.
강원도는 보통 당일발이에요. 경매가. 배가 이제 작은 게 한 마리씩 보통 이제 잡혀가지고 이렇게 오기 때문에 낱마리로 잡기 때문에 선도가 굉장히 좋고, 그리고 이제 강원도 쪽에서 이런 이제 작업 자체를 방혈을 안 해도 얘가 이제 되게 발색도 좋고 안에 이제 살 색깔이 굉장히 좋은데, 부산 거는 고등어 배가 멀리 가가지고 이렇게 그냥 정치망으로 이렇게 떠요.
네. 네.
그럼 지네들끼리 막 부닥쳐갖고 피멍 다 들고 며칠 묵혔다가 경매하면은 최소 뭐 3, 4일 있다가 노량진에 도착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싸게 사고 싶은 날은 노량진에 갔는데 토요일 날 참치가 엄청 많아요.
네.
그러면 일요일에 경매를 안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럼 싸게 떨어요, 다. 왜냐면 토 그리고 일요일 또 묵힐 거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월요일 또 이제 물건들을 많이 안 사요.
네.
그럼 토요일 날 일단 제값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월요일 날 그걸 사버리면 최소 일주일이 돼버리니까 상일들도 빨리빨리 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사시면 제일 싸게 살 수 있고, 참치 고르는 팁은 이제 그 정도가 됩니다. 여기가 이제 공간이 협소하니까 요거를 여기서 이제 머리랑 내장을 커팅을 해서 좀 공간이 확보가 되는 대로 가서 잡는 거랑 이제 보관을 어떻게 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작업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그쵸. 이거 밖에서 하면은 난리 납니다.
와, 이거 감당 안 되겠다.
알바들 다 그만둡니다. 이제 다음날. 이거 딱 상태 보고 아, 저거 내 거구나 하고 다 안 나옵니다, 이제. 자, 드디어 이제 오프닝을 다시 할게요. 우리 오늘 또 구독자님께서 또 친히 또 찾아오셨어요. 커피까지 사주시고. 자, 여기를 일단 비늘이 안에 있어가지고 이 여기로 칼이 들어갈 거예요.
음, 네네.
그래서 이게 이제 좀 여기를 잘라주고 가마를 일단 떼줘야 되는데, 이만큼을 하면은 가마 쪽에다가 뱃살을 붙이는 거고, 타이트하게 잡으면은 그냥 가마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알아서 하시고, 똑같이 여기서 요 뒤로 해가지고 일단 가마를 떼주세요.
어, 네네.
가마를 떼주시고, 저 제일 비싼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굉장히 조심히 다뤘죠.
네.
네. <laughs> 가마를 일단 떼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를
아, 똑같이 비늘 제거를
이게 이제 뭐 스키비키처럼 이제 하는 건데, 이제 안에 비늘이 있어요, 참치는.
음,
초보들이 이렇게 하다가 엉 하다가 <laughs> 자기 팔 벼르고 아이 막 이래요. 그러니까 이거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부터는 이제 비늘도 많이 두껍지 않고 이제 위험하지가 않아요.
네.
그냥 칼이 들어가요.
어,
그래서 여기 보시면 가운데 요 라인 있죠, 요 라인. 요 라인에서
네네. 라인이 이어져 있네요.
이어져 있어요.
어,
네, 똑같이 여기서 반대로. 그러니까 이쪽에서 반, 이쪽에서 반 해갖고 붙여갖고 끝나게 하는 거예요, 그냥.
네.
그래서 여기서 뼈만 딱 끊어지면은 얘가 이렇게 딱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보시면은 잡자마자는 발색이 안 나와요.
네. 네.
이게 이제 숙성이 돼야 우리가 원하는 그 참치, 알고 있던 그 참치 색깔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보시면은 이 색은 살아있는데 여기에 혈점이 얼마나 박혀 있느냐. 여기 이렇게 보시죠.
네네.
이게 방혈이 잘 안 된 참치는 이게 여기에 많이 박혀 있어요. 그럼 그거는 이제 좀 굉장히 힘들어요.
어,
이제 여기도 막 불로 지져서 팔고 뭐 어떻게 팔아야 될까가 이제 고민인데, 꼬리 쪽은 또 저희 업장 같은 데는 이만큼은 버려요, 그냥.
아, 그냥요?
아, 버립니다. 여기가 이제 일반적으로 아시는 이제 1번 도로.
음,
요쪽이 이제 요렇게가 이제 배꼽살 있는 부분이고, 요렇게가 이제 메인 스트리트.
네.
네, 네, 메인 스트리트고, 요쪽이 파이브 스트리트.
아, 주도로.
네, 그런 식으로 갑니다. 그래갖고 이제 나눌 때는 1번 도로, 뭐 2번 도로, 3번 도로, 4번 도로, 5번 도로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블럭을 이제 나중에 포션 잡는 걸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제 덩어리를 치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수분기가 잡았을 때 수분기가 이렇게 많이 없잖아요.
네네.
이러면 좋은 거예요, 참치는.
어,
수분기 자체가 지금 거의 없어요. 이게 막 물이 흥건하거든요.
네네.
해동지 하루에 10번을 갈아줘도 물이 계속 나오는 참치들이 있어요. 싼 건 다 이유가 <laughs> 있다. 그래서 그런 게 마음에 안 드시면은 강원도 거를 좀 사시면 된다. 얘도 똑같이
네.
여기서 이 뼈가 크니까 그냥 이 대각선으로
네네. 아, 뼈가 긁히는 소리가, 아,
네, 나요, 나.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여기서 꼬리 쪽에다 넣고 한번 들어갈 때 되도록이면 길게 들어가 주는 게 좋아요.
어, 네네네.
그래서 아까 이제 비늘을 제가 다 쳐놨죠?
네.
그러면 칼 들어가기가 이렇게 쉬워요, 되게.
어, 수월하네요.
그냥 쑥쑥 들어가요.
음,
이렇게 하면 반 이렇게 나옵니다.
아, 네.
그래서 넣고, 자, 이 정도 됐으면은 막 이게 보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 막 이렇게 막 긁는 거 보신 적 있죠?
음, 네네.
이걸 이제 낙아우츠라 그래요. 낙아우츠.
그게 무슨 뜻인가요?
그건 나도 모르고 <laughs> 찾아보세요. 공부하는 버릇을 들이세요, 여러분들. 그거 다 꽁으로 먹으려고 하지 말고, 그거 굉장히 제일 싫어합니다. 공부하세요. 낙아우츠 지금 바로 찾아보세요. 1544 홍해 홍해. <laughs> 되게 이거 어떤 맛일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네.
이게 실상 오롯이 잘못해갖고 뼈에 붙은 거예요. <laughs> 그냥 아까우니까 긁는 거야. <laughs> 뭐 엄청 뭐 맛있거나 뭐 그러진 않아. 근데 뭐 이쪽에 여기 이제 혈압육 쪽에 요쪽에 이제 가까울수록 좀 철분 맛이 많이 난다 그래가지고 그 일본의 그 초밥 되게 잘하는 스기타라고 있어요. 초밥집에. 그쪽 같은 데는 적신을 써도 여기에 붙은 쪽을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 그걸 되게 좋아하신다고 하시더라고. 이쪽만 까고 반대쪽을 안 깠어. 한번 뒤집어야 됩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소분을 해야 돼요. 소분을. 자, 여기서부터가 이제 생참치 궁금해 하시는 것들일 거예요, 아마. 어떻게 보관하는지. 실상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오래 두고 드실 분들은 그냥 얼리세요. 한 시간이라도 <laughs> 빨리 얼려야 선도가 오래 갑니다. 이 포션을 잡아야 돼요. 여기서부터 잡아야 되는데 덩어리를 내가 처음에 참치 작업했을 때는 포션을 아예 다 그냥 다 이렇게 잘라놨거든요. 그러면 오히려 변색이 빨리 돼요.
어,
최대한 큰 덩어리로 가세요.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아는 그 참치 모양이 나왔죠. 여기, 그죠?
와, 이 빛깔이.
그래서 얘를 이제 다 포션을 잡아야 돼요. 여기 보십시오. 여긴 지금 혈이 먹었죠?
아, 네네네.
이쪽은 괜찮죠?
아, 네.
네, 여기는 이런 부산 거가 이게 여기까지 막 이렇게 다 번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부산 거는 좀 솔직히 이제 우리 쓰는 사람들이 복불복이라고 많이 해요. 복불복이라고. 부산 거는 좀 복불복. 근데 이제 강원도 게 그게 좀 덜해요. 꼬리랑 그 목 쪽 찍어놨으면 이게 아마 안 생겼을 수도 있어요. 네.
아, 네네네.
하지만 그래도 좋다.
포션 이렇게 싹 잡아놓고 해동지를 지금부터 물기가 안 나올 때까지 계속 갈아주는 거예요.
네.
계속, 계속, 계속 갈아줘야 되는데, 숙성지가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계속요. 네.
해동지가 있고, 해동지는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해동지는 수분하고 기름기까지 같이 빨아들여요. 그래서 오래 싸놔버리면은 얘가 이제 수분만 빨아들여야 되는데 기름기까지 같이 빨아들여 버리니까 상품성이 점점 떨어지는 거예요. 말라 비틀어진다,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숙성 시트지라는 게 있는데, 수분은 잡아주는 주고 기름은 더 이상 안 빨아들이는, 그걸 이제 만든 게 숙성 시트지예요. 뭐 실상 이렇게 포션 잡는 거는 그린파치라 그래갖고 흔히들 보셨을 거예요. 녹색으로 이렇게 싸가지고 진공 잡아놓고 뭐 수족관에도 넣어놓고 하는, 고깃집에서도 요즘에 쓰는데, 그래서 저희 업장에서 쓰는 방법은 이거를 최대한 빨리 물기만 해동지로 제거를 한 다음에 어느 정도 물이 안 나온다 그러면은 해동지 한번 싼 상태에서 그린파치 덮어서 랩 싸놔요. 그렇게 해놓으면 좀 오래 갑니다. 이 그린파치 갖다가 여기다 이제 싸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이런 큰 투명 그 비닐, 코팅 비닐 있으면은 그걸로 진공청소기로 빨아들여 가지고 공기 다 뺀 다음에 압착해 가지고 보관하시는 게 제일 좋고, 저는 또 뭐 그 정도의 또 이런 또 그런 장비가 없습니다. 랩입니다, 랩. 이것도 보시고 또 수족관에 랩 싸갖고 넣으셔가지고 또 다 젖으면 안 됩니다. 랩은 물 다 셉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지방은 안 빨아들이고 수분만 어느 정도 빨아들이는 거를 최적화시켜 주는 거예요. 그린파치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제 참치 마구로, 혼마구로 그래갖고 해가지고 오늘 작업하고 보관하는 법까지 해가지고 오늘 영상 알려드렸으니까 꼭 한번 참치는 생참치를 꼭 한번 드셔보시고, 수분 제거, 핏기 제거, 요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철봉맛 철봉맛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셔가지고 꼭 한번 드셔보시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조댓구알 한번 해주시고, 저희 <laughs> 컨텐츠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laughs> 구독을 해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제 돈이 이제 슬슬 없어지고 있어요. 이것도 이제 예약을 받아서 간간히 이제 동아줄을 잡고, 자, 목숨 부지를 하고 있습니다. 언제 우리 채널이 없어질지 모릅니다. <laughs> 자, 장사해가지고 여기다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지금 와이프가 지금 밖에 쫓아내려고 하고 있으니까, 자, 도와주십시오. 여러분들 제가 이런 말 잘 안 하는데. <laughs> 자, 그래갖고, 자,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